헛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.
미금역입니다.
헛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. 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 디우다.
그러니까 즉 자의적으로 일하는 거가 좋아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. 내 아이디어를 직접 구현하고 내 꿈을 직접 만들고 남이 시키는 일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예요. 굉장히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예요. 이거 좀 풀어볼게요. 내가 몇 개를 썼는데 열두 가지를 써놨어요. 여러분이 이거 맞는지 한번 봐봐요. 자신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 것이 편하고 남에게 지시받은 일을 하는 것이 불편하고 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살리기 위한 노력을 내 방식대로 해야 마음이 편하다. 동의해요? 그러니까 다 여기 와 있지. 지금 토요일 아침에. 지금 데이트하고 뭐 아니면 늦잠 자 다른 사람들은 그러고 있을 텐데 지금 여기 와 있잖아. 교육받는다고. 새벽 다섯 시에 와서 여기 왜 와 있어? 어? 참 재미있는 얘기 하는데 이 사장학교는 해외에서 수업 꽤 많이 들어와요. 여기 말고도. 이번엔 그래도 적은 편이야. 그래서 사장학교 출신들은 해외에 가기 전에 이 여기 이렇게 네트워크 안에 들어오면 어디 가서도 공짜로 살 수 있어. 지금 이제 여기 반 돼갖고 반 친구 됐잖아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해외에 있는 사람들은 다 외로워. 여러분들 연락하면 공항에서 다 데리러 가요. 근데 이게 전국, 전 세계 네트워크예요. 어, 영국 어디 있어? 조엔 어디가 있어? 여기 조엔 지금 들어와 있어요? 런던에 지금 반이 하나 있다고, 거기에. 몰라요, 혹시? 사장학교, 사장학교 출신들 반이 모여있다고. 어. 그러면 런던 반에 연락하면 숙소 다 해결돼요. 어, 캘리포니아에 많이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 몇십 명 돼요.
초조.
북유럽에 어디 여기저기 있어. 모여있어. 지금 영국 중심으로 돼 있고, 굉장히 뭐 남아공부터 여러 나라 다 있으니까 다 뒤져봐요. 미국도 있어요. 자, 두 번째. 내가 이 성향에 맞는지 보라고 지금 내가 적는 거예요. 위험을 감수하며 위험을 감수할 자신이 있다. 내 열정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을 당연히 받아들인다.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. 세 번째, 근무 시간을 스스로 정하고 싶다. 일할 만큼 일하고 쉴 만큼 쉬고 밤에 일하는 스타일이면 밤에 일하고 새벽에 일하면 새벽에 일하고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. 여덟 시간 갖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. 내 직업에 대한 스스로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. 남이 좋아하는 직업, 돈을 버는 직업. 자, 잠깐 조엔, 어, 여기 영국, 영국 런던반 어, 대표는 아닌 것 같은데 런던에서 지금 그 런던반 멤버 중에 하나고 이 사람들이 런던 갈 때 연락한대요. 그래서 이름 소개하고 내려가라고. 거봐, 거봐.
어, 여보 고생 많지? 어, 그래 알았어.
우리 전 세계 체인망입니다.
내 오늘도 좀 일이 많네. 내, 내일 할게.
만두 육즙부터 가주시길 한껏 촉된 진한 육즙.
우리 전 세계 체인망입니다. 자, 내 직업에 대한 가치를 스스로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가족을 부양하고 집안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이제 저는 그리고 특이하게 여성 제자들이 되게 많은데, 여기, 여기도 반반이잖아요. 보통 이런 수업을 하면 남자들이 칠십 퍼센트 여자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딱 반이에요. 그 이유는 난 잘 모르겠는데, 나는 앞으로는 지금은 여성들이 사업을 하기에 더 예전보다는 더 좋은 환경으로 옮기고 오히려 지금은 장점이 더 많은 세계로 옮겨졌다고 믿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는 남자들끼리 사업을 할 때는 인맥이나 무슨 뭐 학교
약 삼백 미터 앞에서 돌마로 구십 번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
헛솔 솔솔 갑소.
이런 거로 사업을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먹히거든요.
옆대리도 베리고 거먹. 봄에 차들이 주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데 말씀.
근데 여성들은 이걸 더 능숙하게 한다고. 그리고 요즘 현대 남자들은, 현대 남자들은 여성을 보스로 받아들이는데 크게 불편한 게 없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예전에는 굉장히 심했단 말이에요. 그게. 여자가 상사가 되면 바로 퇴직을 하는 경우가 있었으니까 우리 때만 해도.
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지금은 이제 그런 문화가 다 없어져서 여자들이 사업을 하기에 더 좋은 환경이 됐어요.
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
남자보다 더 낫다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아마 여성 사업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이 여자들의 문제는 뭐냐면, 왜 내가 이 여자들이라고 하냐면, 이 여자들의 문제는 뭐냐면 사업가잖아. 그래서 집안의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걱정스러운 남동생들 뭐 부모들 챙기느냐고 막 정신이 없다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칠십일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이게 다 가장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역할들을 지금 하고 있다고. 특히 여자들이 요새는 모계 사회라서 남자들보다 더 가족을 부양하려는 의지가 더 커요. 부모를 모시는 경우에. 남자들은 결혼하면 그냥 와이프한테만 잘하면 돼요.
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야.
여자들은 결혼하고 나서도 자기 남편은 뭐 상관없더라도 부모는 막 챙겨야 되잖아.
맹심 없어.
우리 처갓집도 다 그래요. 딸만 다섯인데 여기 장인어른 장모님이 딸 다섯 낳은 걸 예전에는 그렇게 어, 억울해.
호설 식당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이대 앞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호설 식당 팔십 킬로미터 과속단속하는 데오다.
약 육백 미터 앞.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야. 맹심 없어. 헛솔 솔솔 갑소. 옆대리도 베리고 거먹. 봄에 차들이 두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데 말씀.
안녕하세요.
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알면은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분당 내곡로 분당구청 중앙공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, 삼 차로로 주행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분당 내곡로 분당구청 중앙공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, 삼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?
약 삼백 미터 앞 수내 사거리에서 내곡 지하차도 진입, 동판교 아이씨 지하차도, 판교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백삼십오 미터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성남시청, 시의회, 종합버스터미널, 코리아 디자인센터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 이어서 이백팔십팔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성남시청, 시의회, 종합버스터미널, 코리아 디자인센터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어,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, 이게?
이어서 이백팔십팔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아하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아하하.
이어서 이백팔십팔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아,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어렵네. 이렇게 돼 있지? 응. 아하, 유턴이구나.
약 오백 미터 앞 노들 사거리에서 내곡 양재 방면 우회전입니다.
유턴이가 나오구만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